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이번 단원은 원의 방정식 일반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자, 원의 방정식 표준형을 한번 써볼게요. 원의 방정식 표준형은 자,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자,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알의 제곱이다. 이게 이제 원의 방정식 표준형이었어요. 일반형은 뭐냐면은 이 식을 다 전개해서요, 다 좌변으로 옮깁니다. 그래 봤더니 자, 얘가 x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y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자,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다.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다 펼쳐져 있는 거를 우리가 풀려고 할 때 물론 어, 공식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 표준형으로 자, 완전 제곱을 해가면서 찾는 게 원칙입니다. 자, 그런데 나는 외워서 하겠다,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자, 중심의 좌표는 당연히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바로 중심의 좌표고요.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는요, 이분의 루트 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씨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나오는 이 중심과 반지름의 길이는 이 식을 우리가 표준형으로 각각 완전 제곱을 해 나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자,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건 중심은 외워도 괜찮아요. 하지만 반지름을 외우지 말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식을 어, 직접 완전 제곱하면서 직접 찾아가는 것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 또 시간도 그렇게 많이 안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좀 잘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저 이게 반지름이었죠. 반지름. 그럼 당연히 이 반지름은요, 영보다 커야 됩니다. 영이면 그냥 점인 거예요. 얘는 반지름의 길이가 영일 때는 원이 아니라 그냥 점이라고 우리가 얘기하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영보다 커야만 아, 얘는 어, 반지름의 길이가 양수인 원이 되는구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뭘 궁금해하느냐면은 자, 분명히 원의 방정식도 우리가 좌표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왜 원의 함수라고 하지 않고 원의 방정식이라고 하냐면 단순합니다. 자, 원의 함수를 하려면 자, 함수라는 게 이제 우리가 이 학기 때 함수라는 단어에서 한 번 더 하겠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함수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x가 하나씩만 나가야 되거든요. 하나만 나가거나 그리고 만약에 나가지 않거나 빈 게 있다거나 하나에서 두 개가 나가면 얘는 우리가 함수라고 하지 않는데, 지금 이 식을 봐보면 x가 하나인데 y 값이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얘는 함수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의 방정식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원의 방정식의 자, 일반형을 우리는 어떻게 푼다? 완전 제곱식을 x끼리 y끼리 각각 우리가 완전 제곱으로 묶어서 그리고 남아있는 상수는 우변으로 넘겨서 표준형으로 하면 원의 중심, 자, 여기서 본다면 원의 중심이 a, b가 되죠. 당연히 반지름은 r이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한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일반형을 공부했는데 이제 여기 학교 내신이나 그리고 다른 데서도 이제 자주 나오는 유의 어떤 정리가 있어요. 정리? 정리라고 얘기할게요. 바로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하는 건데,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얘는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자, 두 원, 원이 아닌 원의 중심이 B고 원의 중심을 B라고 하고, 그리고 원의 중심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두 점이 있는데, 자, 그럼 저는 그 두 점을 A와 B라고 해볼게요. 자, 표시도 해보겠습니다. A와 B. 이렇게 A와 B로 내가 표시해놨어요. 그러면 임의로 우리가 이제 어, P라는 점을 할 텐데, 점 P가 있어요. 점 P라는 게 있는데, 자, 피에이와 피비의 선분의 길이의 비가 만약에 M 대 N이라면 얘는 내분점이든 외분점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내분점을 해볼까요? 자, 여기가 우리가 M 대 N이라고 해볼게요. 자, 이 점이 P입니다. 그런데 P가 극단적으로 우리가 이쪽으로 갈게요. 자, P가 여기 있어요. P가 이쪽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이게 바로 M 대 N이 된다는 거죠. 또 P가 여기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단 조건은 피에이가 M이면 피비는 N이 된다는 거죠. 또 점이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P가. 그럼 얘도 비율이 M 대 N을 지키면서 우리가 M이다. 또 P가 여기 있는데 얘도 뭘 지킨다? 자, M 대 N이 된다. 모두. 그러면 그 P들을 내가 연결을 해봤더니 그 P들을 내가 연결을 해봤더니 하나의 원이 되더라. 그래서 그렇게 나타내는 게 어, 원의 이제 하나의 원이 발생을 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은, 자, 이렇게 어느 두 점 A, B에 대해서 M 대 N으로 어, 비율이, 선분의 길이의 비율이 M 대 N이다라고 하는 것은, 자, 바로 내분점 P 그리고 외분점인 P가 있죠. 이 내분점과 외분점은 이 지름의 양 끝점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돼요. 물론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건 아니고 우리가 점과 점 사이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 이런 식의 원이 존재하는구나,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와이 플러스 십은 영이다가 있는데, 여기에 중심의 좌표가 a, b고 그리고 반지름이 r이라고 할 때 이 a 플러스 b 플러스 r의 값을 구하라. 그럼 우리는 중심이니까 외운 공식으로 하셔도 돼요. 중심만 나오는 거니까. 물론 반지름도 공식 외웠으면 그걸 해도 되는데 제가 어떻게 되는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x끼리 묶겠습니다. 자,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그리고 펼쳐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y끼리 묶을게요. 자, 그러면 y의 제곱 플러스 칠 와이가 됩니다. 그리고 십은 넘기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십. 자, 얘가 완전 제곱이 되려면 우리는 여기에 플러스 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도 플러스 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완전 제곱이 되려면 절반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사십구가 필요하죠. 이분의 칠의 제곱이니까. 그럼 우변도 똑같이 사분의 사십구를 더하자는 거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고요. 자, 이 부분은 y 플러스 이분의 칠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얘가 사분의 구, 십 플러스니까 십 없어져서 십육, 구, 사분의 이십오가 됩니다. 그죠? 즉 사분의 이십오는요, 우리는 이분의 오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이게 영이 되는 x값, 즉 마이너스 이, 이게 영이 되는 y값, 마이너스 이분의 칠, 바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뭐다? 원의 중심이다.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는 제곱 아래에 있는 숫자 이분의 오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A, 얘가 B, 얘가 R. 자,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칠 플러스 이분의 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완전 제곱으로 묶어서 문제를 푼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봐보면, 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k 플러스 삼은 영입니다. 근데 얘가 원을 나타내도록, 즉 원이 되게, 원이 되게 하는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나오네요. 자, 그러면 원이 되게 한다라는 거는 반, 반드시 뭐다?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죠. 이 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이거를 x끼리 묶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그리고 플러스 y끼리 묶습니다. y의 제곱 플러스 사와이. 자, 그리고 나머지 상수는 우변으로 넘겨줍니다. 자, 그러면 완전 제곱이 되려면 플러스 일, 그래서 우변도 플러스 일. 자, 좌변 완전 제곱 되려면 사. 그러면 우변도 사를 계산을 하자는 거죠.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k 플러스 이가 돼요. 자, 그럼 이 부분이 뭐가 돼야 돼요? 영보다 커야 된다고요. 그죠? 어, 그러면 k는 이보다 작다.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점 A가 있어요. 자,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이 있는데 원의 방정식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육와이 그리고 플러스 십은 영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원에서 이 원 위에 있는 점 P하고 이 A라는 점하고 길이의 최대 최소를 구하고 싶은데, 자, 그러면은 먼저 얘를 우리가 표준형으로 바꿔놓고 그리고 그림 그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그리고 y의 제곱 마이너스 육와이 그리고 십을 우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십. 자, 완전 제곱이 되려면 사, 완전 제곱이 되려면 구. 그래서 나는 우변도 똑같이 십삼을 더하면 되겠죠. 자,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될 거고, 자, 여기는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죠? 아, 여기는 육 그리고 구 맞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은 계산을 하면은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제가 어, 원을 그려보면요. 자, 원은 뭐 단순하게 그리겠습니다. 자, 원이 있어요. 자, 그리고 자, A라는 점이 여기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영. 뭐 그 좌표에 굳이 얽매이려고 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원의 중심이 뭐죠? 바로 이, 삼이죠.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는 삼이 아니에요. 루트 삼입니다. 이런 거 실수하지 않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세요. 그럼 P는 이 원 위를 움직일 거란 말이죠. P는 이 원 위를 이렇게 원 위에 있습니다. P라는 점은. 그러면 나는 이 에이피의 최소값이 궁금할 거고 또 에이피가 제일 먼 거리가 나는 궁금해요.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바로 이 점과 원의 중심을 이어서 쭉 보내면요. 바로 여기까지, 즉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있을 텐데 거기에서 반지름을 뺀 게 바로 최소가 되는 거죠. 다른 길이보다는 이 길이가 가장 짧다는 거죠. 다른 길. 또 점과 점 사이의 길이를 하고 반지름만큼 더한 길이가 바로 이 A와 P의 최대 길이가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다른 어떤 길이를 하더라도 얘가 원의 중심을 통과하고 반지름을 더한 저 P 자리가 다른 어떤 위에 점 위, 원 위에 있는 P랑 비교해도 가장 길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우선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점과 원의 중심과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필요하겠죠. 자, 먼저 구해 볼게요. 루트, 자, 마이너스 일에서 이를 뺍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영에서 삼을 뺍니다. 그래서 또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러면 루트 십팔이니까 삼 루트입니다. 그런데 나는 거기에 뭐다? 반지름을 뺀 것이 최소값이다. 그래서 삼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최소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최대의 길이는, 최대값은 바, 점과 점 사이의 길이에서 반지름의 거리를 더한 게 최대값이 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최소 길이, 원의 중심에서 반지름을 뺀 거, 그리고 원의 중심을 통과해서 여기까지 간 것, 즉 점과 점 사이의 거리에서 반지름 길이를 더한 게 최대 길이가 된다. 이 부분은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부분은 이런 문제류는 종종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느 원 밖에 있는 한 점과 원 위에 있는 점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라, 이런 말이 나오면 항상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 그리고 반지름을 뺀다, 더한다, 이렇게 우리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자, 두 점이 있습니다. 두 점이 있는데 자, 이 점은 하나는 마이너스 사, 영이고요. 그리고 또 한 점은 이, 영이에요. 그런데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이래요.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이 대 일. 아까 제가 한 거죠. 바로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된다는 거죠. 자, 이 거리의 비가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인 도형의 방정식을 세우래요. 자, 그러면 이걸 그림으로 하지 않고 이제 문제 풀이하는 방법을 볼게요. 그러면 이 거리에 비해 있는 이 대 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점을 P라고 할게요. 그럼 그 자리를 x, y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거리의 비니까 자, 에이피의 길이 하고요. 그 다음에 비피의 길이가 바로 뭐다? 이 대 일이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계산을 해보면 자, 에이피의 길이는 이비피가 된다. 자, 그럼 에이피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죠. 선분의 길이니까. 자, 해볼게요. 에이피부터 합니다. 자, x에서 마이너스 사를 빼니까 플러스 사의 제곱, 플러스 y에서 영 빼니까 y의 제곱. 그리고 이하고 루트 또 비피도 마찬가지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y의 제곱입니다. 그럼 나는 이 루트를 동시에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양변 제곱. 자, 제곱하면은 x 플러스 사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사 제곱하니까 사죠. 그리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된다는 거죠. 자, 정리를 해보면, 자, 빠르게 할게요. x제곱 그리고 사 엑스 플러스 사 그리고 y의 제곱입니다. 자, 여기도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사, 십육 엑스 플러스 십육 플러스 사 와이의 제곱. 자, 얘를 한쪽으로 싹 몰아버리면, 자, 삼 엑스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삼 와이의 제곱, 사가 빼면은 넘기면 마이너스 몇입니까? 넘겨보면은, 아, 여기가 사가 아니라 여기가 십육하고 팔이네요. 팔이고 십육이죠. 자, 그럼 팔이 넘어가면, 자, 팔이 넘어가면 이십사 엑스 그리고 십육은 없어지네요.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는 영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플러스 y의 제곱. 자, 십육이 들어왔으니까 여기도 십육을 계산을 할게요. 십육. 아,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얘가 십육인 원의 방정식이 나온다라는 거죠. 즉 도형의 방정식은 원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단어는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었고요. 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었죠. 전개되어 있는 건 우리가 어떻게 하자? 표준형으로 바꾸자. 표준형으로 바꾸자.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의 제곱으로 바꾸자. 난 그게 싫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바로 찾을 수 있는 방법. 자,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될 것이고, 자, 반지름의 길이는 자, 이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씨다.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얘는 좀 외워도 쓸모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반지름을 외우는 것보다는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연습. 그리고 아폴로니우스의 원은 뭐 딱히 여러분들이 막 외울 필요는 없고요. 아, 이런 게 있구나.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